안녕하세요. 댄스조아 강사 양수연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트와이스의 시그널 안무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처음 무릎을 구부려서 그대로 엉덩이를 오른쪽, 왼쪽, 오른쪽 두 번 가면서 손이 같이 가요. 해서 one, two, 앞으로 그대로 양손을 뒤로 bounce 하면서 엉덩이 돌리면서 down, up, step, step. 그 다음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귀엽게 왼쪽, 오른쪽. 위에서 아래로 내리면서 쿵쿵 빵. 오른발, 왼발 그대로 뒤로. 한 번 더 반복. 하나, 둘, 셋, 넷 왔으면 가슴을 쿵, up, 쿵, up. Up 했다가 넣어주면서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왔으면 그 다음 손을 아래에서 위로 크로스해서 올려주면서 하트를 해주세요. 이때 엉덩이 같이 five, six, seven, eight. 자, 그 다음 손을 오른손을 뒤로 넘기면서 왼손은 눈. 그래서 동시에 같이 one, two에 up, three에 다리 벌리고 four에 손 내리고 five에 엉덩이 앉으면서 손 five, six, 오른손 그 다음 bounce. 자, 왼발이 앞으로 가면서 one and two, three and four에 오른손 왼손을 하나씩 뻗어주세요. 그 다음 왼발 나가면서 five, six의 옆으로 seven, eight. 자, 그 다음 오른발 짚으면서 오른발 왼오. 손 두 번 크로스한 다음 몸 틀어서 주먹 벌리고 seven, and의 왼발, eight, and 오른발. 그 다음 다리 벌려서 one, and two, and three, and bounce. 그 다음 양손을 주먹을 쥐어주면서 옆으로 가면서 가슴을 서클 해주세요. 해서 five, six, seven 총 세 번 간 다음 eight의 포즈. 자, 그 다음 손등, 손바닥, 손등, 손바닥을 번갈아 가면서 위로 올려주면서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five, six, seven, eight의 down. 그 다음 왼손을 쳐주면서 one and two and 앞으로 바보야에서 three, four, five and six and 제자리 왔으면 한 번 더 반복 five, six. 이번에는 오른손 돌려서 그대로 몸을 옆으로 틀어서 그대로 bounce. One and 양손. 한 번 더, 이번엔 오른손만. 한 번 더 계속 반복 왔으면, 자, 이번에는 후렴 부분. 그래서 오른발부터 오왼 왼오 오왼 리듬을 주시면 돼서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왔으면 찌릿 찌릿 양손 양손. 그 다음 이번엔 하트를 그리면서 three, four, five and six and seven, eight에 모으고 그 다음 손바닥 손등 고개랑 손을 반대로 와서 그대로 앞으로 보면서 하트, 작게 하트, 다시 한 번 더 앞에, 그 다음 one, two 기다리고 앞에 아래 five, six, seven, eight까지 왔으면 몸을 옆으로 틀어서 이번에 엉덩이를 down up, down up, down up 가면서 손이랑 같이 one and two and three, four 하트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한 번 더 one and two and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그럼 여기까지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 must let you know. 사인을 보내, 시그널 보내, 근데 전혀 안 통해. 눈빛을 보내, 눈치를 주네, 근데 못 알아듣네. 답답해서 미치겠다. 정말 왜 그런지 모르겠다. 정말 다시 한번 힘을 냈어. 사인을 보내, 시그널 보내. 눈짓도 손짓도 어떤 표정도 소용이 없네. 하나도 안 통해. 눈치도 코치도 전혀 없나 봐. 더 이상 어떻게 내 맘을 표현해. 언제부턴가 난 네가 좋아. 지기 싫다면서 바보야. 왜 이렇게도 내 맘을 몰라. 언제까지 이렇게 둔하게 내 친구로만 대할래. 내가 원하는 건 그게 아닌데. 시그널 보내, 시그널 보내, 찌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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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릿. 난 너를 원해, 난 너를 원해. 왜 반응이 없니? 만날 때마다 맘을 담아 찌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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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릿. 기다리잖아, 다 보이잖아. 왜 알지 못하니? Trying to let you know. 사인을 보내, 시그널 보내. I must let you know. 사인을 보내, 시그널 보내. 널 보며 웃음.